EXPERIENCE INSPIRATION, 새로운 자이를 만나보시죠.
나에게 새로운 자이란
같이 함께 키워나가는
새로운 고민거리이자
희망이다.
저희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추어 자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로고를 새롭게 디자인하였고 현재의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변화와 혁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다시 반영하여 살기 좋은 자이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이러한 혁신의 움직임이 모여 오늘의 새로운 자이 브랜드도 탄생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GS건설은 고객 지향을 최우선의 가치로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자이 브랜드의 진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자이는 엑스트라 인텔리전트, 특별한 지성이라는 의미를 갖고 탄생한 브랜드입니다. 고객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영감을 얻는 자이는 한 차원 높은 경험으로 고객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든다. 공급자가 주는 기능 중심의 우리의 슬로건이었다면 지금의 자이는 공급자 중심에서 사용자 중심의 철학으로 바뀌었다는 되게 중요한 아이덴티티의 변화를 선언합니다.
보니까 우리 앞서서 이제.
GS건설 그 신뢰를 준다면 저희가 추구하는 편안한.
기존의 자이를 떠나보낸 것들에 대한 아쉬움과 고마움과 감사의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다가올 자이는 희망까지 곁들이게 돼서 새로운 자이를 맞아들이는 희망 같은 것들이 느껴집니다.
GS건설을 워낙 좋아하는 그냥 한 소비자로서 자이와 GS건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자이 리브랜딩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100년 동안 <laughs> 자이 브랜드가 계속 함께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100년 자이 화이팅!